영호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저희 그 엠듀라는 회사는 현재 오토데스크 트레이닝 센터 distributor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 분 동안 그 여러분들한테 오토데스크 쇼케이스라는 제품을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토데스크 제품이 몇 년 전부터 Suite라는 제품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토데스크 쇼케이스는 그 suite 안에 다 들어가 있는 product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쇼케이스라는 제품이 과연 여러분들 설계 업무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그리고 기계 제조 쪽에서는 쇼케이스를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생-, 설계 생산성을 높이는지, 그러한 동영상 위주로 해서, 어, 저희 그 엔지니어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참고적으로 지금 쇼케이스는 건축 건설 쪽에서도 삼 차원 프레젠테이션 tool이나 그리고 어떤 그 건물에 대한 투시도에 관련된 보행 시선에 대한 부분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쇼케이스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아직까지 쇼케이스라는 제품을 많이 알고 있지 않고 그리고 접하지 않은 상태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참고적으로 오토데스크 커뮤니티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요, 쇼케이스에 관련된 유튜브 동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면 간단하게 쇼케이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설계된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들을 쇼케이스에서 불러들여서 자유자재로 쓰리디 프레젠테이션 파일이나 아니면 보행 시선에 관련된 자료들을 그 뭐, 어, 매핑이라는 재질을 입히면서 각 파트 파트마다 렌더링에 대한 결과물들을 쉽게, 어, 사용할 수 있는 tool입니다. 어, 우리 일반적으로 맥스 디자인이라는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근데 맥스는 좀 사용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쇼케이스는 사용하기가 너무나 쉽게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기계 제조 또는 건축 건설 분야 쪽에서도 많이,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 발표를 그 동영상 위주로, 어, 진행할 엔지니어는 아, 전, 전공이 건축 전공입니다. 근데 건축 쪽 전공이면서 인벤터를 배웠고요. 그리고 쇼케이스에 대한 부분들을 나름대로 배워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는 인벤터에서 만들어진 포크레인이나 또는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를 손쉽게 어, 움직이는 쓰리디 프레젠테이션 파일들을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 전공을 넘나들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쪽에 관련된 디자인 workflow에 대한 프로세스를 어느 정도 구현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으로 인벤터와 쇼케이스를 연상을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그 세미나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활용 범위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럼 쇼케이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쇼케이스라는 제품 자체는 어, 기본적으로 그, 그 기계 쪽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기계 설계에 대한 부분은 아니지만 쇼케이스라는 게 기계 분야에서의 설계된 데이터를 가지고 시각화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그, 어, 아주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쇼케이스는 일단 기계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건축 쪽에도 일부 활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manufacturing 쪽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기계 쪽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 쇼케이스 같은 경우는 일단 그 기계 쪽에서 이제 그 설계하는 툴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뭐 오토데스크 제품으로는 인벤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솔리드웍스나 카티아, 그 다음에 뭐 유지 이런 많은 툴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인벤터도 마찬가지지만 기본적으로 그 썰, 그 기계 설계하는 소프트웨어 자체들이 그 시각하는 툴들을 좀 하나씩은 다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모델링이 다 끝난 다음에 렌더링을 해서 이미지를 뽑는 그런 과정들은 다들 프로세스를 구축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기계 설계가 끝난 다음에 그 해당 제품을 어, 뭐 클라이언트나 아니면 어느 쪽에 이제 홍보를 하거나 할 때 그런 스틸컷 이미지 가지고는 좀 부족한 점들이 있어서 대부분 이제 맥스 같은 쪽에 이제 그 외주 업체에다가 발주를 해서 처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또 이제 그 인터페이스를 한번 보시게 되면 그 쇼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부분이 그겁니다. 그 설계자의 의도를 반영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왜냐하면 그 쓰리디 맥스 같은 외주 업체에다가 데이터를 넘겨서 어 뭐 이렇게 그 구속이 어떻게 되고 동작이 어떻게 되고 이런 부분들을 직접 설명해 주지 않고 설계하신 분들 자체로 이 도구를 가지고 충분히 동영상이나 어 이렇게 움직이는 구속 조건에 대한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설계자의 의도가 모두 다 반영된 어, 어떤 동영상 컨텐츠나 어, 그 쓰리디 프레젠테이션이 가능하다는 그런 게 가장 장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인터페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터페이스 자체가 좀 이렇게 감각적으로 돼 있는데요. 일반 프로그램과 달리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스토리보드나 이렇게 뭐 재질 슬롯 같은 것들이 있는데 저기를 그냥 클릭만 하면 바로 적용이 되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저희 쪽에서 이제 지금 부스를 운영을 하면서 이제 이쪽에 대한 질문을 좀 받았었는데요. 그 렌더링 퀄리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쇼케이스 자체라는 거는 그 어떤 스티커를 뽑아내는 렌더링 툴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계속 렌더링을 하면서 보여주는 툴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실시간으로 렌더링을 해서 보여준다는 측면 자체는 어떻게 보면 그 퀄리티에 대한 문제가 항상 따라다니는 부분입니다. 이미지 한 장을 걸기 위해서 뭐 몇 분, 몇십 분, 한 시간을 투자하는 툴보다는, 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실시간 렌더러의 그 현실인데요. 쇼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좀 전에 보셨던 이미지하고 이쪽이 약간 다른 게 뭐냐면, 좀 전에 보셨던 거는 실시간 렌더링을 할 때 보여주는 퀄리티고요. 이거는 이미지 한 장 한 장 영상 하나를 고quality로 이제 보여주기 위한 그런 이제 그 렌더링 할 수 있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ambient 환경에서 되는 게 있고 레이 트레이싱 환경에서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을 또 보시면, 어, 그 퀄리티 자체는 그 외주에서 이렇게 발주하는 그 퀄리티 정도는 충분히 그, 어, 나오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제가 좀 후반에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쇼케이스에서 좀 이렇게 그 유용한 기능 자체가 대체 구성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만들었을 때 여러 가지 시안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시안 자체를 어, A안, B안, C안 이렇게 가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대부분 처리를 하게 되면 각각의 모델링을 작업을 하고 각각의 렌더링을 걸어서 이미지를 여러 개 만들어서 뭐 이제 피피티에 넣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근데 쇼케이스 자체에서는 대체 구성이라는 기능으로 간단하게 여러 가지 재질의 색감이나 재질의 질감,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형태의 변화 같은 것들을 다 한 번에 불러와서 실시간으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차 바깥쪽에 페인트 부분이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걸 보시는데요. 이것도 one click으로 간단하게 설정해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형상에 대한 부분의 대체 구성인데, 자동차의 휠 부분을 보시게 되면, 어, 이게 모델링은 다 각각 세 가지가 돼 있는 겁니다. 세 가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쇼케이스로 불러들인 다음에 어떤 걸 보여줄지를 사용자가 직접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선택하는 방식도 우측에 있는 슬롯에 등록만 해놓으면 클릭 한 번 누를 때마다 바로 저 실시간 렌더링 환경에서 바로 달라진 형상의 그런 시안들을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액센트 라이트라는 부분인데요. 이제 개별적으로 기본적으로 쇼케이스에서는 그 그래픽 쪽을 좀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이치디알이라는 이미지를 사용해서 어, 그 일반 모니터에서 나타낼 수 없는 빛의 그 스펙트럼 안에 자체 그 레인지를 어, 확장한 그런 이미지 포맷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에이치디알이라는 포맷을 가지고 빛 환경을 기본적으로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렌더링 툴이나 그런 데서 뭐 특별히 라이트를 잡거나 그러지 않아도 충분히 이제 퀄리티 있는 이미지가 나오는데요. 원할 경우에는 원하는 부위만 저런 식으로 라이트를 잡아서 색상이나 밝기 이런 부분들을 어, 사용자가 조절을 할 수 있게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게 되면 어, 기계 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면을 보여주는 경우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식으로 지금 이 형태는 박스 형태로 지금 횡단면이 끊어져 있는 상태인데, 저게 횡단면이 아니라 이렇게 평면으로 잘려 있는 그런 형태도 어, 실시간으로 렌더링이 되면서 보여줄 수가 있어요. 또 조명 환경 자체도 왼쪽에 보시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에이치디알이라는 이미지 포맷하고 주변에 있는 그 환경적인 모델링들이 이미 세트로 라이브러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환경 라이브러리에서 클릭만 하면 바로 환경이 바뀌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샷이라는 부분은 그 뭐 기계 쪽에서도 다 이런 부분들은 있죠. view를 설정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평면을 잡아놓고 측면, 그 다음에 뭐 상세 view 이렇게 잡는 그런 기능들이 있듯이 쇼케이스에서도 쇼케이스 자체에서 view를 잡아서 저장해 놓는 기능이 있습니다. 좀 다른 점은 이렇게 그 view 자체만 저장해 놓는 게 아니고요. 저 view 상에서 zoom in, zoom out, 그 다음에 파노라마식으로 스쳐간다든지 그런 부분들까지 다 저 샷이라는 기능 안에 들어가 있어서 애니메이션을 간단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작이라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쇼케이스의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어, 대부분 그 애니메이션을 주는 부분들은 어, 기계적 프로그램에서 물론 구동 시뮬레이션은 다들 가능할 겁니다. 근데 어, 이제 쓰리디 맥스나 그래픽 프로그램으로 넘어와서 애니메이션을 줄 때는 다 개별 작업을 하게 되거든요. 그, 그런 솔루션들은 가격도 비쌀 뿐더러 사용 방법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생산성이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쇼케이스에서는 간편하게 애니메이션을 작성을 할 수가 있고 인벤터에서 작성한 구속 조건을 그대로 가져와서 시뮬레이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그 스토리보드 슬라이드라는 기능인데요. 이거는 쉽게 생각하시면 그 피피티 만들 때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앞, 앞쪽에 보셨던 개체 구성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라이트 설정 부분이나 횡단면 부분, 그 다음에 샷 부분, 그 view 저장되어 있는 샷 부분들을 다 미리 만들어 놓고 저 스토리보드 슬라이드에 그냥 집어서 넣기만 하면 그 순서대로 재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피피티를 자동 재생하듯이 쇼케이스에서 뭐 이제 작업한 그런 기능들이 자동으로 재생이 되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이제 요번에 보여드릴 부분은 인벤터에서 이제 설계된, 어, 그 어셈블리 데이터를 가지고 구속 조건이 구동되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그 구속 조건이 작성된 부분을 쇼케이스에서 가져와서, 어, 실제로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건 인벤터에서 이제 그 포크레인이 모델링이 돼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뭐 이거는 그 워낙 많은 부품이, 부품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셈블리가 다 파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인벤터에서 이제 그 쇼케이스에서, 쇼케이스로 넘겨서 작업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어, 이게 그 여러 가지 어셈블리가 들어오게 되면 메인에 있는 구속 조건은 잘 돌아가는데요. 하위로 들어가서 유연성이 있는 부분들은 어, 쇼케이스에서 구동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항상 그 유연성 부분을 체크를 해제하시고 쇼케이스로 넘기시면, 어, 그 여기 쪽에 구속 조건으로 돼 있는 부분들이 잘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인벤터에서, 어, 각도로 이제 그, 어, 그 value 값을 줘서 구속 조건 구동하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인벤터 자체에서 구속 조건을 설정을 하고 이거를 그대로 쇼케이스로 바로 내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 오토데스크 스위트 제품일 때하고 단품일 때하고 좀 다른 점이 있는데요. 단품일 경우에는 그 인벤터 파일을, 어, 그 아이에이엠 파일하고 기본 파일들을 그냥 로드를 하시면 되고요. 임-, 그 쇼-, 스위트 제품으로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메뉴 자체에 워크플로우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one click으로 그냥 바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보시듯이, 어, 보시면 이제 구속 조건 애니메이션이 따로 있죠. 네, 개념 부분 있고 실, 그 realistic 있고 그 다음에 구속 조건 애니메이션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인벤터에서 모델링 하시고 구속 조건 설정하신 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그 내보내기 메뉴를 이용을 해서, 어, 구속 조건을 선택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게 그 모델에 대한 엘오디의 설정입니다. 그래서 level of detail을 설정을 할 때 그 기계 같은 경우에는 워낙 작은 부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폴리곤 수나 그 삼 차원 객체 정보에 대한 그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경우하고 개념적인 거 아니면 애니메이션만 보여주는 그런 기능에 대한 그 템플릿 설정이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대로 골라서 내보내시면 되고요. 저 지금 이제 다용도로 체크를 한 다음에 구속 조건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다용도는 디테일한 부분하고 개념적인 부분이 모두 소화가 가능한 그런 템플릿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쇼케이스로 넘긴 다음에 그 모델이 표현되는 폴리곤 수를 직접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예, 이쪽이 이제 그 쇼케이스에서 인벤터 구속 조건이 이제 설정된 상태를 이제 그 불러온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벤터에서 좀 전에 보셨듯이 쇼케이스 상에서도 어, 이렇게 객체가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인벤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인벤터에서 이 정도 규모의 이제 모델링을 하게 되면 viewport가 쉽게 안 돌아가거든요. 저도 이제 그 좀 사양이 좋은 컴퓨터에서 저 샘플 파일을 돌려봤었는데 어, 이게 프레임이 뚝뚝 끊어지거나 화면이 뭐 확확 바뀌는 그 정도 수준의 이제 용량이 있습니다. 근데 쇼케이스로 일단 넘겼을 때는 그 인, 어, 인벤터에서 작업한 히스토리 같은 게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데이터가 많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구속 조건은 저쪽에 이제 그 동작이라는 부분에 저렇게 애니메이션으로 바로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쪽에서 바로 플레이만 시켜주시면 구속 조건에 잡힌 대로 어, 포크레인의 움직임이 바로 구현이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그 플레이하는 방법도 뭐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그 다음에 진동 형식으로 해서 계속 반복되게끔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애니메이션에 대한 부분이 넘어오게 되면 이거에 대한 플레이 타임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 duration 부분들도 쇼케이스에서 다 조정을 해서 영상에서 어느 정도 이게 움직일 건지 아니면 쓰리디 프레젠테이션에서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 보여줄 건지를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 구속 조건에 따라서 저렇게 움직임이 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환경 설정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대부분 쓰리디 프로그램에서 시각화를 진행을 할 때 배경을 다 만들기도 하고요. 아니면 맵으로 처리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쇼케이스에서는 정말 간단하게 아까 말씀드린 에이치디알이라는 어, 빛의 정보가 담긴 이미지를 가지고 쉽게 빛 환경과 공간을 구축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저렇게 간단하게 메뉴가 나와 있는데요. 저기서 이제 환경 설정 맵을 클릭만 하면 바로 화면상에서 적용이 됩니다. 이제 좀 한 가지 이제 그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게 이제 캡처가 돼 있는 화면이기 때문에 실제 쇼케이스에서 보게 되면 뒤쪽에 좀 전에 보셨듯이 그라데이션 현상이 일어나지는 않거든요. 약간 그 실제로 구동했을 때보다는 약간 낮은 퀄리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맥스에서 어느 정도 작업한 것보다는 훨씬 뛰어난 퀄리티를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환경 라이브러리에서 어, 외부 환경을 클릭했을 경우에 어, 외부에 있는 지형이나 맵에 대한 반사들이 저 포크레인 유리 쪽에 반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석양으로 되어 있는 그런 빛 환경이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어, 포크레인에 이제 그 적용되는 빛하고 반사되는 부분들이 다 변경이 됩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그 일반 그래픽, 전문적인 그래픽 프로그램에서 구현을 하게 되면 어, 작업 시간이 한 시간 이상 걸리는, 어, 좀 이렇게 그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작업인데 쇼케이스에서는 그냥 one click으로 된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야경 쪽에 있는 에이치디알 이미지인데요. 나중에 이제 그 이 배경 이미지가 실제 뭐 이렇게 만약에 포크레인이면 공사 현장이라든지 아니면 그 기계가 놓여지는 공장이라든지 그런 거를 직접 이미지 소스로 찍어서 에이치디알 맵을 제작해서 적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거 이제 그 이것도 외부 환경에 대한, 어, 그게 설정이 됐을 때 보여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이제 그 특징이 있는 부분이 환경 맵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스케일이 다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환경이 저렇게 작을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인벤터에서 저 환경에 대한 크기, 스케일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회전도 마음대로 시킬 수 있고요. 지금 그 부분을 좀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환경이 이제 딱 맞지 않을 경우에는 충분히 크기나 스케일 조정으로 인해서 원하는 그런 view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쪽 환경에서 나오는 에이치디알 자체에 포함하고 있는 빛의 강도나 세기를 어, 지금 보시는 조명 환경 및 배경 특성 대화 상자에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요 정도까지만 해도 어, 그래픽 프로그램에서는 굉장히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쇼케이스를 이용하시면 그냥 설계하시는 분들이 이거 하루나 이틀 정도 배워서 바로 적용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게 되면 라이트의 노출값을 변경을 시켜서 어느 정도의 밝기로 보여질 건지에 대한 설정인데요. 자, 지금은 이제 그 외부를 이제 저쪽 환경으로 설정한 상태에서 대체 구성과 샷을 어떻게 잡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그 작업할 때 좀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 실제 인벤터를 쓰시는 분들이 조금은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이 데이터 자체도 그렇고 좀 이따가 나올 솔리드웍스에서 작업한 데이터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객체들이 저 organizer라는 대화 상자의 우측에 있는, 어, 저런 식으로 다 표시가 됩니다. 근데, 어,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다 부품을 잡아서 매핑을 한다든지 아니면 애니메이션을 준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어, 보통 이제 그 목록에서 다 찾아서 선택해서 이제 그룹핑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쇼케이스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organizer 대화 상자에서, 어, 화면에서 클릭한 부분들이 어떤 부품이 선택이 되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룹 버튼 한 번만 딱 누르시면 선택했던 것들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서, 어, 동시적인 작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저 휠 쪽 부분 저쪽이 다 선택이 돼 있는 상태로 그룹핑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재질 라이브러리가 제공이 되는데 저쪽에서도 많은 재질이 있어서 대부분 저 재질 안에서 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저런 식으로 지금, 어, 그룹핑 해놓은 거를 선택을 하면 휠이 다 전체가 선택이 되고요. 어, 쇼케이스 재질에서 블루를 선택하면, 어, 파란색 계열의 카 페인트 재질이 저렇게 지정이 됩니다. 물론 저기에 대한 뭐 색상 값이나 반사도나 그런 것들은 또 디테일하게 조절이 되니까요. 그것도 좀 있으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런 식으로 쭉 레드를 찍고 오른쪽에 대체 구성 라인업에서 추가 버튼만 한번 누르시면 하나씩 이렇게 추가가 되는 겁니다. 우측에 보시면 지금 red, blue, white 이렇게 세 개가 추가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저런 식으로 이제 뭐 네이밍까지는 안 하셔도 상관이 없으시고요. 저런 식으로 대체 구성을 설정을 해놓고 어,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주시거나 아니면 아까 스토리보드에서 어, 이 작업을 몇 초 동안 보여줘야 되겠다라고 하시거나 그럴 때, 어, 바로 그냥 적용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그냥 클릭으로 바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저 재질 자체를 변경하는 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 휠 부분이 파란색 카 페인트 반사된 재질로 이렇게 나타나져 있는데요. 저런 식으로 색상을 바로바로 변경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색상 이외에 뭐 반사도도 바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어, 지금 이제 반사도 저 조절 곡선이 있는데요. 저 곡선을 이용해서 핸들을 드래그하게 되면 바로 이제 화면상에서 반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서 반사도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대체 구성하고 재질 구성에 대한 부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잠시 후에는 또 이제 샷 설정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아래쪽에 여기 투명도 하나 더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게 이제 그 지금 이게 투명도가 적용이 돼서 뒷부분 객체들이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부품이 많거나 그럴 경우에는 외피에 있는 그런 그 파트 부분들을 그냥 하이드 시켜도 됩니다. 쇼케이스에서 숨겨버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전체가 다 보이면서 안쪽이 보이는 그런 영상이나 그런 프레젠테이션 하고 싶다면 재질 자체를 저렇게 투명도를 줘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외피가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것처럼 표현이 되면서 안쪽에 있는 부품도 다 보이는 그런 식으로, 어, 재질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기 투명도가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그리고 이제 저렇게 색상 같은 경우에도 그 일반 그래픽 작업에서는 저게 diffuse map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diffuse 컬러 자체를 지정을 해놓고 강도를 슬라이드 바를 통해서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런 식으로 대체 구성이 이제 다 끝났고요. 자, 이제 카메라 샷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샷이라는 부분은 일반 이제 그 설계 툴이나 쓰리디 프로그램에서 말하는 view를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렇게 카메라에서 이제 그 샷 기능을 이용해서 정지 화면을 이렇게 저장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궤도라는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어, 이게 그 계속 orbit 되는, 계속 돌아가게 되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자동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 지금 그 런타임을 십오 초로 바꿨고 움직이는 각도를 지금 조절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저게 이제 그 시간하고 각도에 따라서 회전 속도가 달라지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궤도를 도는 그런 카메라 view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zoom in, zoom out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과 끝 부분을 정해주면 거기에 맞춰서 알아서 중간 부분에 애니메이션 하는 부분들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샷을 다양하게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클라이언트한테 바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쓰리디 프레젠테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초반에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일단 스토리보드를 저렇게 구성을 하고요. 저 보시다시피 샷에서 우측 버튼 누르고 슬라이드에 추가만 눌러주시면 바로 저 스토리보드 하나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런 식으로 타임라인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저 타임라인에서 기본적으로 넣게 되면, 어, 등간격의 시간으로 배치가 되는데 저 시간 간격은 슬라이드 바를 이동을 해서, 어, 마음껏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느 부분은 좀 길게 보여주고 어느 부분은 짧게 보여주고 그런 부분들이 다 세밀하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지금 이제 구성하고 있는 부분은 그 재질 대체 구성에 대한 구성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휠 부분 색상을 바꿨잖아요. 그 색깔 바꾼 부분들을, 어, 저기 두 번째 슬라이드에 다 넣어서 순서대로 보여줄, 어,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각각 슬라이드의 런타임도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 저런 식으로 타임라인에 배치됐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아래쪽에서 보시면 그 휠의 색깔이 바뀌는 게 이제 보이시죠? 저걸 이제 미리 프리젠테이션 하거나 그러기 전에 슬라이드별로 애니메이션을 해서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동작 부분도 추가를 할 건데요. 어, 동작 부분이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쓰리디 프레젠테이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부분들은 다 이제 뭐 순, 시간 순서나 클릭으로 다 구성이 되는데요. 동작 같은 부분은 객체의 어느 일부분을 선택을 해서 버튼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차원으로 이렇게 계속 모델을 돌려가면서 특정 객체의 부분을 선택을 했을 경우에 해당 동작이 발생하게끔 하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지금 아까 그 포크레인 앞쪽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저 포크레인 왼쪽에 있는 양쪽 부분을 올라가는 스위치, 내려가는 스위치로 설정하는 그런 지금 작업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리거를 방아쇠를 설정을 하게 되고 나서 탭키를 한번 누르시면 이제 바로 그 프레젠테이션 모드로 변환이 되는데요. 이때만 이제 버튼이 눌러집니다. 그래서 저쪽에 트리거 일, 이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는데요. 저거를 클릭하게 되면 좀 전에 설정했던 동작들이 예, 저렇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벤트를 주는 거죠. 객체를 이용해서. 그리고 이제 뭐 그 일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제 버튼을 누르면 버튼이 들어가고, 그 버튼이 들어가면서 뭐 날이 회전한다든지 기어가 회전한다든지 그런.